안녕하세요. 목요일은 2시간 연속 수업이 진행됩니다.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vocabulary 단어 학습과 얘기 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번 시간에 자신을 소개하는 내용을 배웠었죠? 우리 라이언 친구가 자신을 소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 나이, 좋아하는 것과 사는 곳, 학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y name is Ryan. I am 14. I like sports. My favorite sport is soccer. I live in Mangwon. I go to Gyeongseong Middle School. 그래서 라이언이 이렇게 잘 자기소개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now it's your turn. 그래서 녹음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기 스마트폰으로 녹음을 하는 방법 잠깐 보여줄게요. 이렇게 녹음 선택을 먼저 눌러서 녹음 버튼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정지를 누르면 이렇게 녹음을 다 한 후에 정지를 누르면 음성 파일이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그래서 이게 네이버 밴드에 들어가셔가지고 선생님이 거기 댓글 형식으로 아니면 그 링크를 줄 테니까 거기에다가 첨부를 해서 이렇게 숙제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들 라이언이 소개하기를 했던 것처럼 성공하시기를 바랄게요. 다음은 보충교재에 나와 있는 단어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pen your book to page 1, 부교재 1쪽을 펴세요. 보시면 so on the left side there are English words. So all you have to do is writing the Korean meaning of the English words. Okay? And on the right side there are Korean words. So please write the English words of the Korean meaning. Okay? So we will have 3 minutes. 잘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1번에서부터 25번의 답이 26번부터 50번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역시 26번부터 50번까지 답은 1번에서 25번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lright, let's start.
지금 부교재에 뜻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영어를 써주세요. 그리고 3분이 모자란 학생들은 잠시 시간을 멈추고 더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한 1분 정도 남았습니다. 열심히 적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자란 학생들, 시간이 모자란 학생들 더 진행을 해주시고요. 예, 다른 학생들은 부교재 4쪽에 있는 crossword 퍼즐 진행하겠습니다. 네, 부교재 4쪽이고요. Crossword 퍼즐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책에는 가로풀이 힌트와 세로풀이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로풀이 힌트 먼저 2번부터 볼게요. We blank our photos on the internet. P로 시작하는 말이 뭘까요? 우리의 사진을 인터넷에 올린다. 뭐죠? Post죠. 네, 맞았습니다. Post. 그 다음 가로 6번 볼게요. N이라는 건 noun, 명사예요. A living creature such as a dog, lion, or rabbit, or human being. 네, 살아있는 생물. 예를 들면 개, 사자 또는 예, 토끼 또는 인간. 뭐죠? 네, 동물이죠. 그래서 동물, animal. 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7번. 문제 없어. 뭐죠? No. 그렇죠. No problem. P R O B L E M. 네. 8번. 자신의 관심사에 따라 자유롭게 글을 올릴 수 있는 웹사이트. 뭐죠? 네, 그렇죠. 네이버 네, 유명하죠? 블로그. 네. 그다음에 9번. 요리하다 동사 그리고 명사 요리사라는 뜻을 가진 네, 그렇죠. Cook. 네, cooker 하면은 요리 도구가 돼요. 그래서 예, rice cooker 하면 밥통, 밥솥 있죠. 밥솥. 전기 밥솥 같은 거 rice cooker라고 하니까 예, 요리사를 cooker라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오케이. 그다음 10번. We are not like each other. We are blank. 여기서 예, 우리는 서로 서로 we are not like 같지 않다. 예, 여기 like는 여기 좋아하다가 아니에요. 같지 않다. We are 다르다. 뭐죠? Different. 예, 스펠링 주의하세요. Different. 네. 그 다음에 12번 가로. 마지막 가로예요. 지도 뭐죠? 네, 맞아요. Map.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세로 프린트 볼게요. 네, 1번, 3번, 4번, 5번, 11번이 있는데 1번부터 볼게요.
명사고요. Games such as football and baseball, basketball and other activities. 이런 예, 풋볼, 예, 축구, 야구, 뭐 바스켓볼, 농구와 같은 다른 이런 활동들과 같은 게임을 뭐라고 하느냐? 뭐죠? 1번 보니까 세로 두 번째 P가 들어가요. P, 그 다음에 R이 들어가는데 뭘까요? 네, 맞아요. Sports. 그러면 3번 세로는 뭘까요? Question 보니까 what blank do you like best? 대답 answer I like social studies. Social studies가 뭐죠? 예, 사회죠. 그러니까 뭐겠어요? What subject? 그렇죠. 예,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4번 I'm a big blank of Beatles. 나는 비틀즈의 열혈 팬이야. 팬. 네, 열혈 팬이야. 맞죠? 이게 사실 이게 선풍기 부채라는 뜻도 있는데 열혈 팬이야. 스펠링 똑같죠? 나 5번. 5번 세로 Summer is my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야. 뭐죠? Favorite. 그쵸? 스펠링 주의하세요. Favorite. 그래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11번 마지막 강렬하고 반복적인 리듬에 맞춰 읊듯이 노래하는 대중음악. 이게 뭐죠? 그렇죠. 랩이죠. RAP. 네. 여기까지 너무 잘했습니다. 네, 너무 잘했어요. 시간이라 녹음하는 그런 녹음 파일 올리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숙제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했는데 드랍박스에서 제출하기 그리고 또 댓글에서 바로 녹음해서 올리거나 첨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자기소개 음성 녹음하는 방법과 그것을 첨부하는 방법을 잠깐 보여줄게요. 먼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드랍박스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드랍박스 이 링크를 먼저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파일 여기 일과 숙제 제출하는 여기 파일 선택이라는 클릭하는 이게 지금 버튼 보일 거예요. 이거를 선택을 해요. 그런 다음에 고하지 녹음을 누르고 바로 녹음을 합니다.
그래서 녹음을 해서 지금 선생님이 지금 녹화하는 중이라서 이게 두 개가 플레이가 안 되는 건데 녹음을 지금 하면은 이거를 첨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녹음을 하고 그 다음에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여기에서 음성 메시지라는 걸 클릭을 해요. 이걸 클릭을 해가지고 네, 지금 눌러가지고 자기가 지금 녹음을 해서 첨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지금 녹화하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되질 않지만 여러분 같은 경우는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막 올라가는 거예요, 댓글이. 근데 댓글이 지금 뭐 금요일부터 비밀 댓글 기능이 약간 지금 활성화가 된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자기가 한 거를 좀 볼 수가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긴 하고 자기는 좀 비밀리에 내고 싶다 그런 사람은 드랍박스 이용해서 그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죠? 네, 이런 식으로 숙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우리 자기소개할 때는 5문장 정도로 해주세요. 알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기대할게요.
그래서 과제로 지금 방송이 끝난 후에 할 일이 있어요. 이제 부교재 우리 금방 1쪽과 4쪽을 선생님과 같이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이 끝나면 학생들은 2쪽과 3쪽을 풀 거예요. 그래서 2쪽은 단어 문제가 나오고 3쪽도 지금 단어 문제지만 영영사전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난이도가 있어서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예. 그리고 정답은 선생님이 다음 시간 화요일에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기소개 녹음을 이 시간이 끝나면 바로 선생님이 지금 수업이 끝나면은 바로 녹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너무 어려워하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샘플 문장 지금 대여섯 개를 지금 보여줬어요. 지금 My name is blah blah, I am 14 years old, I like blah blah, 뭐 I like 뭐 sports, my favorite sport is 뭐 baseball 이렇게 I live in 네, 뭐 연남동, 뭐 망원동, I go to 경성 Middle School. 그다음에 뭐 thank you for listening 뭐 이렇게 끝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올려주시면 될게요. 네. 그래 여기까지 지금 2차시 수업을 네, 마무리했고요. 네. 그리고 화요일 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계속 부교재로 네, 학습을 진행해 주세요.